마법대학 <laughs> 컨텐츠하러 온게 아니기 때문에 빨리 그냥 도서관으로 향합니다 마법대학은 나중에 또 마법대학에 걸맞는 인연이 있는 캐릭터가 있겠죠 <laughs> 빨리 가자 <laughs> 난 이미 뱀파이어 군주의 힘을 사용할 수 있는데 마법이다 뭐어람 우라그크로시움 서적들을 험하게 다루는걸 보고 싶지 않네 내말 알겠나. 자네는 지금 내가 담당하는 신비도서관에 있네. 그것뿐만 아니라 이곳오블리비언은 나만의 작은 자원일 수도 있지. 분노한 아트로나치 때문에 불안정한 자네를 품자니 나의 신비도서관이 불안정해지는군. 자, 자네는 도움이 필요한가? 와, 너무 간지난다. 저, 저 대가, 제, 아, 대가? <laughs> 제가 저기 스카이림에서 좋아하는 오크 캐릭터가 몇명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우라그로시우브예요 아, 너무 멋있어. 이분이 이제 할배 캐릭터인데 이 마법 대학에서 도서관 사설을 맡고 계세요. 그래서 아저 머리도 약간 저런 식으로 붙고 저 오크가 원래 이제 전투 캐릭터만 있지 않습니까? 이런 지적인 캐릭터 여기다 안경만 쓰면 훨씬 더 멋있었을 텐데 오크 you 캐릭터 no you talk to me. 책이 필요하면 나에게 말하게 그렇지 않으면 꽤나 고생할 것일세 여기 너무 많거든 어 매우 진지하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 그럼 본론부터 말하겠소 나는 그냥 저기 뭐 경영학 개론 뭐 그런 걸 빌리러 온게 아니요 내가 원하는 건 헤헤 엘더스크롤이오 하면은 우리, 우리, 는 우리 도서관에서 게임은 렌탈하지 않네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엘더스크롤 어떻게 할 생각이지? 그리고 지금 자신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는 건가? 어, 물론이지 어, 알고 있으니까 저기 하나 갖고 있수? <laughs> 대출이요 학생증 보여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설령 갖고 있다고 한들 자네한테 보여줄거라고 생각하나 특급 보안으로 지켜주고 있지 어 하나 있어 심지어 최고의 실력을 갖춘 도둑이라 할지라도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못할거야 어저 엘더스크롤을 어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그들에 대한 정보가 있어가 아니라 그 두루마를 리 찾고 있어 그리고 당신의 도움이 당신이 도움이 될거라고 들었는데 누가 그런 소리를 했는지 모르지만 내가 도울 수 있는 건 있겠지. 어저 저기 뒤에 있는 저 세라나가 그 얘기했는데 갖고 있는 건뭐든 주겠지만 그리 많지는 않다네. 모든 준다면서 엘더스쿨은 안 줘? 기대하지 말게. 소문이나 추측이 가미되어 있다면 대개는 거짓이니까. 엘더스쿨을 더 말해 주시오. 그럴 줄 알았다 여기 있는 놈들은 최단의 도움을 기대하고 오지만 최다 제대로 된 질문조차 못한 놈이라니까 질문이 틀렸나? 엘더스크롤은 방대한 지식과 힘의 물건이다 엘더스크롤을 읽기 위해선 극도의 훈련받은 정신이 있, 있어야지 그렇지 않다면 돌아버릴 위험이 있다 설령 그런 정신을 갖췄다 하더라도 신들께서 대가로 시력을 가져가기도 하시지 이미 알고 있어 다 들어봤어 어... 자... 알겠으니까 내가 쓸만한 걸 가지고 있소? <laughs> 다 들었소, 다 알고 있는 사실이오 아, 하아 갖고 있다고 한들 자네한테 보여줄 a 라고 똑같은 말이잖아 못 봤나? 정보를 주시오 어 이거, so mostly... you... so mostly... you... 대화가 자꾸 비밀 돕니다 설령 무엇을 위한 대가요 간단히 말한다면 바로 지식에 대한 대가로 눈이 멀어지는 거지 대고두루 대고두루 말이에요 모든 미래와 가능한 과거를 기록하고 있지. 모든 가능한 미래와 가능한 과거래요. 그냥 미래랑 과거 가써 있는 게 아니라 정해진 게 아니라 가능한 미래랑 가능한 과거. 이거 그러니까 그냥 아무나 다 가능한 거 아니야. 모든 게다 가능했었다, 뭐 이런 거고. <laughs> 이거 그냥 누가 그냥 장난으로 막다써 놓은 것 같은데 이럴 수도 있음. 크 <laughs> 말하면서. 막 누가 작성했어그 질문이 얼마나 웃긴지 설명하는데만 해도 한 달은 걸릴 것세 <laughs> 이거 누가 누가 질문 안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대답하면 안 되는데 이거 대학에서 저기 가르칠 때 저런 식으로 대답하면 학생들 나중에 주눅들어갖고 질문도 안 하고 질문 제대로 못하니까 성적도 안 나오고 공부도 안 되고 애들은 또 열받아갖고 교수평가 막 엄청 안 나오고 열심히 그 두루마리를 연구한 결과 이상해진 사람도 있어 그래서 얻을 수가 없다는 건가? 좋아 그럼 아니야 아닐 겁니다 이 친구... 어... 이분이 원하는 걸 한번 들어주면은 제 생각에는 가능할 것 같아요 이분이 지금 저를 안 믿어서 그러는데 매우 진지하게 일을 하고 있... 군 당연하지 바지락 나지 못하다면 이책 대부분은 바지 course, I 이 책들 대부분은 타고 e I d 만 있던지 제3시대를 맞이하지 못한 채 유실되었겠지 o Of course, I do. o 에 course, I do. Of course, I do. Of course, I do. Of course, I do. Of course, I do. o 특별히 찾고 있는 책이 있 Of 까라던가 뭔가 이분한테 부탁을 아, 뭔가 시작하려는 것 같아요? 아, 아, 나 알려, 보여주는 거야? 아, 그것도 모르고 지금 말하고 있었어요? 흐허. <laughs> 음, 어디 뒀더라. 찾고 있었는데, 아, 제 말을 못 들었네요. 밖에. 엎드리지 않게 주의하라고. 아, 이런 거였구나. 아, 아. 태고 두루마리에 대한 심사숙고. 아, 가, 감사합니다. 모험자예요. 아, 참, 자꾸 이 사람 머리에 이거, 마커 뜨길래. 깨끗하게 다루라고 그럼 내가 한번 봐볼까 태고 두루마리에 대한 심사숙고 아 여기는 저분 자리지 <laughs> 엘더스크롤을 줄줄 알았는데 심사숙고를 주네요 피안의 통찰력 태고 두루마리에 대한 심사숙고 저자 세프티무스 지그누스 윈터홀드 대학 튼튼한 시력을 가지고 최상급의 직물로 이루어진 파도 밑에서 살고 있다고 상상해보자 아가미의 그 직물을 가져다 대고 당신은 그것의 날실과 시실을 들이마시면서 숨을 쉬기 시작한다 그 직물의 섬유가 당신의 영혼을 가득 채운과 동시에 당신은 예언의 악취가 풍길 때까지 그 천을 오염시킬 것이다 무슨 말인지 진짜 1도 모르겠다 그것은 태초 두루마리가 최초로 통과하게 되는 한 방법인데 오, 과연 우리는 바다인가? 숨 쉬는 존재인가? 천인가? 아니면 숨결 그 자체인가? 아, 다시 한번 해석 시도해 볼까요? 튼튼한 시력을 가지고 그다음에 어, 아. 파도는 최상급의 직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그 이제 시력이 되게 좋고 왜 직물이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물 파도가 아니라 직물의 파도 밑에서 살고 있다고 쳐봐요. 튼튼한 직물이 뭡니까? 촘촘히 짜여져 있어서 약간 진짜 자세히 보면 틈틈 뚫고 보일 수는 있지만 거의 안 보이죠. 우리가 어디 보면은 몸이 안 보이잖아요. 그런, 그런 직물의 바다 속에서 파도 밑에 살고 있는 거예요. 앞이 아, 하나도 안 보이겠죠. 아가미의 그 직물을 가져다 대고 당신은 그것에 날씨과 씨실을 들이마시면서 숨을 쉬기 시작, 시작한다. 숨을 쉬기 시작한다. 우리는 이제 바다에 사니까 아가미가 있는데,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아가미에 갖다 대요. 우리 호흡기에 갖다 대고, 이 직물의 날실과 시실이 이제 뭐 가로, 세로 뭐 그런 결이죠. 그거를 아가미에 갖다 대고 들이쉬면서 숨을 쉬기 시작해요. 어, 이거는 무슨 은유지? 그걸로 호흡으로 느껴본다는 건지 아니면은, 아가미가 그것 때문에 막혀갖고 숨 쉬기 어렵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깝깝한가? 그 직물의 섬유가 당신의 영혼을 가득 채운과 동시에, 아, 이렇게 그 냄새만 맡아도, 들숨만 들이켜도, 뭔가 영혼이 가득 찬 느낌. 당신은 예언의 악취가 풍길 때까지 그 천을 오염시킬 것이다. 그 천을 오염, 왜 내가 그 천을 오염시키는지 모르겠는데, 영혼이 차면서 예언의 악취가 풍길 때까지, 예언, 예언을 조금만 그냥 한 부분만 보고 싶었는데, 한번 펼치면 모든 내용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악취가 풍길 정도로 들어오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미치는 거지. 그 이것은 태고 두루마리, 엘더 스크롤이 최초로 통과하게 되는 한 가지 방법인데, 아, 그니까, 러 엘더 스크롤이 당신에게 주는 첫 번째 영향인 것 같은데, 과연 우리는 바다인가, 숨 쉬는 존재인가, 천인가, 아니면 숨결 그 자체인가. 아, 뭔가 좀 메롱메롱해지나 보네, 상태가. <laughs> 다 뭉겨지나 봅니다. 지식이 엘더스크롤을 통과하듯이 우리는 물이 되어 엘더스크롤을 통과할 수 있는 것인가? 아, 우리가 엘더스크롤을 통과하면서 뭐 이렇게 지식을 접하는 거예요? 아니면 가장자리에 생겨난 바다의 오물들의 늪에 막히는 것일까? 이번에는 좀더 다른 것을 상상해보자. 바람의 흐름을 타고 나는 새가 돌풍에 의해 상승하고 돌에 의해 하강하고 있다. 왜 돌에 의해 하강해요? 다만 새가 뒤집힐 경우 돌은 위에서 올수 있다. 새가 뒤집힐 경우 돌이 위에서 왜 돌이 위에서 와요? 그렇다면 이 돌풍은 도대체 어디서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부터 오는 것일까? 신들이 돌풍과 돌 모두를 보낸 것인가? 아니면 새 스스로 그것들의 운명 결정할한 것인가? 별로 이해할 필요가 없었던 내용이었던 것 같아. 엘더스크롤에 대한 모든 견해는 상대, 상대적인 위치가 절대적으로 고도 최고의 지위라는 사고의 전환을 유도한다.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이번에, 당신은 지면 아래에 있는 작은 도토리로, 아, 어려워, 엘더 스크롤. 아, 그, 그 느낌을 일부러 전달하려고 이렇게 쓴것 같아. 아, 어렵다. <laughs> 이번에 당신은 지면 아래에 있는 작은 도토리야. 아, 어느 숲 속에 착한 엘파 아가씨가 그녀의 즐거움을 위해 심어둔 존재예요, 당신은. <laughs> 난 이런 상상 진짜 한 번도 태어나서 일도 안해 봤다. <laughs> 어느 숲속의 찰칸 엘파가 씨가 그녀의 즐거움을 위해 심어둔 작은 도토리, 그게 바로 나. <laughs> 당신은 성장하고 싶지만 어떤 존재로 변하게 될지 두려워서 물과 먼지 그리고 태양을 밀어내고 구멍 속에 오히려 움츠린다. 하지만 바로 그 밀어내는 힘이 당신의 의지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나무로 만드는 것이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일까? 아, 어지러워. 아, 혼미해. 이 경우 도토리는 일종의 나무의 알이고, 물과 태양은 지식이다. 우리는 알 안에 새지만, 동시에 먼지이기도 하자. 아, 뭐, 알은 도토리가 갑자기 알이 되고, 알에서 갑자기 조류로 넘어가. 알 안에 새래. 그리고 우린 먼지래. 갑자기 제 독자들 막 명치에 딱 때리고, 막, 니들은 먼지야? 막 이러면서 막. 태고들이 말이 엘더스크롤로부터 얻는 지식은 우리 자신을 완전하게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밀어내는 것들이다. 그러니까 지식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정확하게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밀어내는 것들이라고? 이뭔 말이야? 지금 아 역시 아 이거 지금 저기 철학과 수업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까지 접한 지식의 충격으로 인해 당신이 사고를 닫기 전에 마지막 상상을 해보자. 자, 지금 사고를 우리가 닫기 직전이라는 걸저 독자 저자는 알고 있어. 그래서 당신이 사고를 닫기 전에 <laughs> 마지막 상상을 해 보자. 당신은 지금 광대한 공허 속에서 밝고 푸르게 타고 있는 불길이다. 이윽고 당신은 당신의 형제와 자매들이 먼 거리에서 당신을 따라 스스로 불타고 있는 것을 발견한다. 어? 형제 자매들이 먼 거리에서 내가 불 내가 공허의 불길이고 형제 자매들이 타고 있어. 기억의 집합체이자 가늘고 미세한 빛들의 바다이다. 각각은 박, 밝게 불타오르다가 어, 불타 서서히 꺼져간다. 두 가지 현상은 번갈아 일어나지만 영원히 지속되진 않는다. 사고를 흡수해버리는 부패한 빛이 공허를 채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이다. 우리의 어떤 사고도 실제로는 비어있고 태고 두루마리로부터 습득할 수 있는 내용은 핑크처럼 매우 날카롭다. 아! 아, 어, 뭐, 쇼펜하우어 수업 들어왔어? 그들의 찌르는 것 같은 빛이 없다면 나의 의식은 무에 불과하다. 공허 스스로는 자신이 공허라는 사실을 모르는 것처럼 장막을 들추어 보았지만 그곳에 보이는 건 공허뿐이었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우리 수준은 딱 거기까지인데. <laughs> 우리가 저기, 저기, 베페스타가 아직 저기 한국 팬들을 조련을 안 시켜갖고 우리는, 우리는 저기 블리자드가 조련시킨 민족이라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가장 고등의 사 공허에 대한 사상 이해는 그거밖에 없는데 그러나 그이 불길들은 위험하므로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취급되어야 하고 그들의 형제들에게 퍼뜨리지 않으면 안 된다. 아 이거 아나 지금 이거 이책이책 이책 지금 저기 저저 저 할배가 지금 우리 엿먹이는 거야. <laughs> 골탕 먹으라고. 너따이가 감히 엘더스크롤 노네? 자, 여기, 쇼페나오나 한번 읽고 와. 그래서 그냥 관련서적이네. 하면서 싹 줬는데, 이제 교수님들이 막 저기 수업 들으면은 레퍼런스로 주잖아요. 관련서적. <laughs> 읽었는데. 읽기 싫어. 어떻게 수업 따라가기도 바쁜데 이걸 다 읽어. 자네가 썼다고 해도 관심 없네. 이곳에 책을 원한다면 나에게 말하더라고. <laughs> 아. 이 심사숙고란 책은 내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 나그 이해 한마디 해야겠어. 아, 그래. 그건 세프티머스 시그너스의 작품이야. 그는 엘도무 스크롤의 성질에 대해 잘 알고 있지만, 이제 그게 말이지. 이제 떠난 지 오래됐네. 이미 아주아주 아주 옛날 일이지. 아, 진짜. 어디로 갔어? 혹시 영혼 돌보덤으어 갔어? 나, 나 저승에 한번갈수 있는데 저승 가갖고, 진짜. 죽여버려. 어디로 갔어? 북쪽에 빙원 어딘가에 있을 거야. 어? 안 죽었네? 북쪽에 빙원 어딘가? 옛날에 두에머 유물을 발견했지만 글쎄... 그거 너무 오래전 일이라 으... 그 이후로는 연락이 없어 고대 두에머 유물을 찾으러? 오케이 죽여버려 아 아닙니다 죄송해요 자 어... 자 이렇게 저기 손찌검 그냥 자 만져줘야죠 좀 가갖고 세프티무스 시그누스 하고 또, 다른 퀘스트, 더 없나? 이거만, 이게 메인 퀘스트인가? 사실 찾아내기. 어... 피안의 통찰력. 자, 엘더 스크롤에 대한 권위 있는 합자를 찾아가서 책을 이따오로 썼냐고 저자한테 뭐라고 할 수가 있고요첫 번째 수업. 이거는 마법대학 입학과 관련된 퀘스트인 것 같기 때문에 우리가 하지 않도록 하고, 성인의 조바심도 서브퀘였고요 창백한 여인도 아니었고, 동해틀몰에 폭풍전화 잡다 퀘스트 아니고. 아, 결국은, 피안의 통찰력을 가야 되네. 학자, 셉티무스, 지구누스요. 가갖고, 한소리 해야겠습니다. 교수님 교재 이상해요. 아, 그, 그거, 그거 맞아요. 원래 그래요. 여러분들은 대학생이잖아요. 이 정도는 할수 있어야죠. 아, 진짜. <laughs> 요, 어, 지금, 눈보라가 너무 심해갖고요. 아, 너무 추운데, 우리 어디까지 가야 되지? 아, 다행히 바로 요 북쪽이네. 그러면은, 또, 할베어 그리스, 북극 생존 탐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오랜만에 돌아왔다. 할베어 그리스의 생존 컨텐츠. 어, 저기, 마침 우리가 불을 피워놨으니까, <laughs> 몸을 데피고, 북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어차피 북쪽으로 절로 가야 되는 거, 뛰어내리면 안 되나? 여기서, 결국, 뛰어내리면 빨리 가는 거 아닙니까? 점프 한 번, 다시 한번 시도해봐야지. <laughs> 성적이고 보고, 재수강 또 갑니다. 다이빙에 이해. 겨울학기 무슨, 난여름학기인줄 알았는데, 겨울학기 다이빙이야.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서 더 어려워. 자, 또. <laughs> 아, 약간, 약간 알것 같기도 하고, 좀 덜, 조금만 덜 가면 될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면 좀 일로 가야 되나 오히려? 아유 아유. 아 여기는 너무 여기는 안 깁나? 다이빙에 이해 4회차 5회차 6회차. 내내 내 성적표가 다이빙에 이해 한 12회 찍혀 있으면 이제 이쯤 되면 나중에 취업 준비할 때 끈기상 주겠지. 끈기상. 끈기상이랑 그다음에 성적 세탁도 안 했으니까 이분은 적어도 거짓말은 하지 않는 분이구나. 이런 거 알겠죠. 성적 세탁하는 분 있잖아요, 막. 안 된다 싶으면, 어, 이거 될것 같기도 한데. 그죠? 이거 진짜 잘하면 될것 같은데. <laughs> 잘하면 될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너무 안 보여갖고요. 에임을 못하겠어. 반대로? 반대로 한번 가볼까? 다이빙에 이해 지금 몇회차지 세지도 못하고 있어요. 가보자. 내 성적표는 정직하다. 내가 이거를 12학점을 재수강 하나 하냐? 있더라도, 아, 여긴 너무 낮고, 낮고. 어디가 깊을까요? 바로, 일단, 바로, 바로, 바로 밑으로. 아, 여기는, 여긴 낮아요. 여긴 확실히 낮고, 반대편이 맞는 것 같아. 반대편인데, 꼭이 스팟을 찾아냅시다. 어, 점프 안 된다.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올라와서, 여기, 여기를 기점으로, 체계적으로, 자, 일단 바로, 안 움직이고 떨어지면은, 죽고, 돌바닥이고, 그 다음에, 최대한, 멀리 간다 치면은, 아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에헤이. 이거 되나요? 해보신 분. <laughs> 뱀파이어로 날 수는 없는 건가? 뱀파이어 낙사 가능한가? 뱀파이어로 낙사되는 거본적 없죠? 저는 본적 없는 것 같아요. 해봅시다. 뱀파이어로 변신을 해서, 뱀파이어 갑자기 군주가 돼서, 마법대학에 사실 우리가 엄청난 신입생이었다는 거, 보여주고, 뱀파이어 낙사! 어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뱀파이어로는 안 죽어요. 오오오 근데 요건 이제 우리가 성취가, 성취감이 없어. 근데 착륙이 가능한지를 조사를 해야 됩니다. 착륙이 가능하려면은 아 여기는 무조건 죽는 가격. 여기 여기가 살수 있다. 이렇게 헤엄치는 모션이 나와야지 착륙 가능한데거든요. 여기 요기, 딱 여기만 살수 있고. 나머지 우리가 시도해본 데는 다 죽는 각이었던 거지. 아, 아, 여기도 대합 조개가 있네. 나중에 먹도록 하고, 지금 몸이 얼어 죽었어요. 아, 지금 얼어붙었어요. 딱요요돌두개 사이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이제 시야가 흐린데, 도전... 아, 이게, 이게 어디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큰일났다. <laughs> 큰일났다. <laughs> <laughs> 너무 어렵다. 그죠? <laughs> 비웃음 사고. 여긴 것 같아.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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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왔는데. 거의 왔는데. 그죠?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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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제 잠깐 비웃지 말고. 간다! 간다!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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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습니다. 살았어. 살아들어 왔어. 아, 좋아요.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3인칭으로도 한번 해야지. 이제 깔끔하게. 1인칭으로는 제가 조준을 했는데, 3인칭으로 해야지 깔끔할 것 같아. 3인칭으로 하면은 좀 딴데로 떨어지네. 아, 이제 비웃고. 3인칭으로 한번 해야 돼. 3인칭. 아, 근데 3인칭이 너무 어려워요. 3인칭이. 1인칭으로 에임을 하고, 이쯤에서 3인칭으로, 성공이요! 아, 좋아요. 성공. 약간 3인칭으로 에임을 좀 했, 아, 1인칭으로 에임을 했지만, 성공하고, 어, 아, 개 추워. 아 추워. 추워. <laughs> 죽겠네. 어, 아, 이제 불부터 피워야겠어요. 여기 근데 나무 채집도 안 되는데. 어, 채집 되는 구간이다. 좋다. 그러면은, 피우지 마라. 불부터 피우자, 불. 나무 채집 가능한 구간이니까요. 불부터 피우고. 이렇게 이제 A 뿔은 못 받았고, 1인칭을 한번 썼다가 3인칭으로 바꿨기 때문에. 어쨌든 정상학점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 잘했어요. 이러면서 B 주시는 교수님들 계시죠. 어, 아, 잘했는데 왜 A 안 줘요? 아, 저 진짜 아, GPA 안 돼요. 이러면은, 막 이러면. 아, 원래 어, 평균이 C고, 잘하면 B고, 아주 우수해야 A에요. 이러면서. <laughs> 전통적인 기준. 그게 원래 옛날엔 그랬대잖아요. 그리고 조금 부족하면 D고, 어, 우리 수업에서 배운 게 없다. 라고 판단이 되면은 F를 받는 거예요. 자, 빨리빨리 키워, 키워. 키우고, 데드우드가 필요해. 자, 불 주변에 쓰면 일단은 죽진 않아요. 데드우드. 자, 어, 너무 춥다. 지금 눈보라가. 여기가 제일 춥네. 저쪽. 그 솔리튜드보다 더 추운 것 같은데요. 눈 보라 규모가 장난이 아닌데 앞이 안 보이고 막 뛰어 내리지를 못하게. 자불또 키우고. 어 추워. 어어어 아. 전투 일어나갖고 오케이 제거 됐고. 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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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여기 나무를 많이 캐갖고 좀 다녀야겠습니다. 불을 급하게 피워야 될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 삼보일밴데 거의 이거. 지금 14시간 58분짜리 15시간짜리 장작 그 잿불이거든요. 오닥불. 여기 나무 더 넣으면은 더 늘어나나? 30분 써서 14시간 반으로 줄어들었는데 여기 나무를 더 넣으면 14시간 아 15시간이 한계네요. 그것보다 더 무한히 늘어나지는 못하고. 여기 한계니까. 어. 야, 지금 밤 10시 26분인데 낮인 줄 알았어요. 너무 추워 갖고. 와, 더 이상 안 되나? 텐트 혹시 만들어 놓으면은 텐트 근데 저번에 실내 처리안 되던데. 텐트에도 실내 처리가 되면 좋겠다. 텐트 텐트 쳐야 돼 텐트 어딨어? 왜안 떠? 아, 이제 뜨네 텐트 칠 때도 없어요. 형지가 아니래갖고 왜 이상한데 쳐야 돼? 이렇게 <laughs> 이상한데다가 텐트를 쳤습니다. 그래서 공중에 떠있는 나의 침대 <laughs> 발은 내놓고 자야겠네. 무슨 저기 괴롭히는 것도 아니고 이 안에 들어오면 혹시 실내 처리? 이야 베리콜드에서 <laughs> 자기장 메타 <laughs> 와 움직일 수가 없어. 여기서 한번 그 시간을 보내볼게요. 눈보라가 너무 심해갖고요. 이거는 진짜 뭐한 발차고 갔다가 또 불피고 또 불피고 막 이래 야될것 같은데 이러면 우리 오늘 저 밤새도록 해야 되니까. 과감하게 12시간 자줍니다, 여기서. <laughs> 진짜 자기장 메타야, 여기. <laughs> 와. 어? 눈보라 그친 소리?